首先讲韩国的李在明，他这个柔性外交，八面玲珑。
是。
韩国看得非常清楚啊，韩国现在逮住了机会啊。
이재명 대통령 외교 전략이 팔면영롱의 경지입니다.
중일 갈등 속에서 한국이 최대 승자가 됐습니다. 상황 판단이 정말 빠릅니다.
세계 뉴스 속 감동을 전하는 감동특파원입니다. 연일 대만에서 한국 외교를 부러워하며 분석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재명 대통령의 방중 시 외교술이 도의 경지에 이르렀다. 셀카 외교에 대해 이재명식 빙하를 녹이는 법이다라는 대만 전문가들의 극찬이 계속되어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린 바 있죠. 이번에는 방중을 마치고 일본 방문을 앞둔 지금 한국의 방중 성과와 방일 전략에 대해서 또 한 번 대만이 심층 분석을 한 방송이 있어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대만 TVBS 계열 정론방송 신문대백화에서 방영한 프로그램에 중국문화대학 원유정 교수, 군사 전문가 슈아민, 정치학자 엄진생 이렇게 세 명의 전문가가 출연했습니다. 이들은 중국의 대일 제재와 한국의 반사이익, 그리고 한국의 방일 전략을 사십 분 넘게 심층 분석했습니다. 특히 이 방송을 주목한 이유는 대만 전문가들이 한국의 외교 전략을 팔면영롱이라고 평가했기 때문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대만 신문대백화 방송 군사 전문가 슈아민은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 전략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首先讲韩国的李在明，他这个柔性外交，八面玲珑，对一个小国家求生存来讲，表演得很出色，所以韩国老百姓也给他比较高的评价。
是。
那么相对的去看日本，讲错一句话死不认账，是对不对？那现在的问题，中国大陆大家就说除了谴责以外，没看到什么行动。其实他让子弹飞一下，现在效果慢慢来了。
팔면영롱, 여덟 개의 면이 모두 영롱하게 빛난다는 뜻입니다. 어떤 각도에서 봐도 완벽하다. 모든 상황에 능숙하게 대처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막힘없이 대처하는 노련한 수완이나 기민한 대응을 할 때 비유되는 말이죠. 중국 고전에서 나온 이 사자성어를 대만 전문가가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 방식에 적용한 것입니다. 방중 전 트럼프를 만났을 때는 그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방식으로, 이번 방중에서는 중국의 핵심 원칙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상대에 따라 전략을 바꾸면서도 결과는 모두 성공으로 이끌어냈죠. 대만 전문가는 이것을 상대의 특성을 정확히 파악한 맞춤형 외교라며 팔면영롱이라고 극찬한 것입니다. 중국문화대학 원유정 교수는 한국의 구체적인 성과를 언급했습니다.
韩国看得非常清楚啊，韩国现在逮住了机会啊，哎，表面上跟日本还是眉来眼去的，实际上的话呢，人都在中国啊，达成了一大堆，带两百多个人的团体，签了 M O U，八十项啊，所以说这里面所代表的意义的话呢，韩国本身终于认清了。我觉得最难得而且令我最高兴的一件事情，就是李在明到了北京以后所作所为表现。
的支持率从百分之五十跳到百分之六十，请大家记住这件事情啊。
방중 이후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급등했습니다. 한국 민심이 이번 외교를 지지하고 있다는 증거죠. 실제로 성과는 확실했습니다. 열다섯 개 엠오유 체결, 이백 명 경제사절단 동행, 판다 추가 대여 논의, 한한령 해제 신호. 단순한 친선 방문이 아니었습니다. 실질적 경제협력이었죠. 정치학자 엄진생은 대만과 비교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중일 갈등 사이에서 최대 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우리 대만은 일본만 따라가다가 결국 기회를 놓쳤어요. 왜 대만은 한국을 주목하는 걸까요? 바로 한국의 전략적 포지셔닝 때문이었습니다. 미국, 중국, 일본 사이에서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으면서도 실리를 챙기는 외교. 대만 전문가들은 이것을 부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구체적으로 어떤 이익을 얻고 있을까요? 먼저 관광 분야입니다. 중국이 일본에 대한 관광 제한을 강화했습니다. 나고야 중부공항 대중노선이 칠십 퍼센트나 삭감되어 이십육 편만 운항합니다. 중국인 관광객이 가장 좋아하던 일본은 이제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그 자리를 한국이 차지했습니다. 중국인의 한국 여행이 일본을 추월한 것이죠. 그런데 대만 언론이 더 주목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한한령 해제입니다. 정치학자 엄진생은 이 부분을 강조했는데요.
我想我们在这里啊，如果有观众在看我们的节目，我们应该感到幸运，因为同一个时间 T V B S 欢乐台在直播啊，韩流的这个韩国的这个这个金唱片奖啊。那你知道这样四十年，他们今年颁的在台湾啊来颁奖，那我觉得他们大概也希望在大陆颁奖。
对。
哦，有一天，那现在看起来，如果这一次李在明现在他们整个韩流已经解禁了，那未来我要看这个韩国的明星韩流大概在大陆去淘金的这个状况，非常会络绎频繁哦，这个会很。
지금 보니 이번 방문으로 한류가 이미 해금되었습니다. 앞으로 한국 연예인들이 대륙에 가서 활동하는 상황이 매우 빈번해질 것입니다. 실제로 방송 당일 같은 시간대 대만 TVBS 엔터테인먼트 채널에서는 제사십 회 한국의 골든디스크 어워즈가 타이베이 돔에서 열려 생중계하고 있었습니다. 한한령, 이천십육 년 사드 배치 이후 중국이 한류 콘텐츠를 전면 차단했던 조치입니다. 팔 년 넘게 이어진 이 금지령이 이번 방중 이후 사실상 해제 수순에 들어갔다는 분석입니다. 대만 전문가들은 이것을 단순한 문화교류가 아니라고 봤습니다. 경제적 실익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게 중국 시장은 가장 큰 수익원이었습니다. 그 문이 다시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협력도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열다섯 개 엠오유, 사 대 그룹 총수 총출동, 삼성 이재용 회장의 베이징 징동 매장 방문, 엘에스그룹 회장은 중국 기업과 경쟁보다는 협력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대만 티브이비에스는 이것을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한국은 정치적 신호와 경제적 실리를 동시에 잡았다.
반면 일본은 어떨까요? 중국이 희토류 백오 개 항목 수출을 금지했습니다. 원유정 교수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중국의 목적은 일본을 비군사화시키는 것입니다. 일본의 특정 희토류는 백 퍼센트 중국 의존입니다. 이건 준비된 타격이에요. 일본은 미나미토리섬 해저 희토류 시추를 시도하고 있지만 원유정 교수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설령 캐내도 어떻게 재련합니까? 재련 기술과 특허가 모두 중국 손에 있는데요. 슈아미는 일본의 상황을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고이즈미가 미국 국방장관 만나러 가봐야 무슨 소용입니까? 미국도 희토류가 부족합니다. 감옥에 갇힌 두 죄수가 서로 고통을 호소하는 꼴이죠. 일본 기업 백십사 곳 중 절반 가까운 쉰네 곳이 중일 관계 악화로 타격을 입었다는 조사도 나왔습니다. 엄진생 교수는 대만의 상황과 비교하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양안 관계가 좋았다면 우리 대만이 수혜자가 됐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본만 따라가다 결국 한국이 최대 수혜자가 됐습니다. 한국은 웃고 일본은 곤경에 처하고 대만은 기회를 놓쳤다. 동북아 정세가 이렇게 재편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일부터 십사일 이재명 대통령은 일본으로 향합니다. 다카이치 총리와 정상회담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방일을 앞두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대만 전문가들의 분석에서 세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한국의 중재자 역할 가능성입니다. 한국 언론들은 한국이 중일 중재자 역할을 할 것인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원유정 교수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한국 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립니다. 조정자 역할을 해야 한다는 쪽과 굳이 능동적으로 나설 필요 없다는 쪽으로요. 지금도 충분히 이익을 보고 있으니까요. 실제로 한국은 중재자가 되든 안 되든 이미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중국과는 경제협력, 일본과는 관계 유지. 이것이 바로 팔면영롱의 외교였습니다. 두 번째, 일본의 불안한 내부 상황입니다. 슈아미는 다카이치 총리의 행보에 주목했습니다. 다카이치는 트럼프가 중국과 회담하며 일본을 소외시킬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둘러 국회 해산을 검토 중이죠. 내면이 얼마나 초조한지 보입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지지율이 높을 때 중의원을 해산하고 이월 조기 총선을 추진 중입니다. 소수 내각의 불안정함 때문이죠. 일본 내부가 흔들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세 번째, 미중 사이에서 한국의 전략적 공간입니다. 원유정 교수는 한국의 선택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미국의 한국 통제력은 큽니다. 하지만 이번 방중은 윤석열 정부와는 완전히 다른 노선이었죠. 한국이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미국 동맹은 유지하면서도 중국과 경제협력을 강화한다. 한미동맹 심화가 곧 중국과의 대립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메시지. 대만 전문가들은 이것을 한국의 전략적 공간 확보라고 분석했습니다. 방중에서 실리를 챙기고 이제 방일에서 관계를 관리한다. 미국, 중국, 일본 사이에서 어느 한쪽에도 치우치지 않으면서 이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대만 전문가들은 이것을 팔면영롱의 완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대만 신문대백화에 출연한 세 명의 전문가들은 한국의 외교 전략을 세 가지 측면에서 분석했습니다. 첫째, 방중으로 한국이 얻은 실질적 이익입니다. 중국 관광객 급증, 열다섯 개 엠오유 체결, 팔 년 만에 한한령 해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중국 시장 재진입, 중일 갈등 속에서 한국만 웃고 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둘째, 대만이 부러워하는 이유입니다. 대만 전문가들은 자국의 상황을 한국과 비교하며 아쉬워했습니다. 같은 시간 대만에서 열린 한국 음반 시상식을 보며 언젠가 중국에서 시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류가 중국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뜻이죠. 대만은 중국과의 관계 악화로 경제적 기회를 놓쳤지만 한국은 미국, 중국, 일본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며 실리를 챙기고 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셋째, 방일에서 주목할 포인트입니다. 중재자 역할 가능성, 일본의 불안한 내부 상황, 한국의 전략적 선택. 일월 십삼일부터 십사일 방일 결과가 주목됩니다. 팔면영롱, 중국 고전의 이 표현이 지금 한국 외교를 설명하는 단어가 됐습니다. 대만 전문가 세 명이 사십 분 넘게 분석한 한국의 외교 전략, 제삼국 시각에서 본 한국의 전략적 우위였습니다. 방일 결과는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대만도 일본도 세계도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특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